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공화당 하원 의원들이 타이완과 한국 등 인도태평양 지역 동맹국들에 대한 방산물자 인도가 효율적이고 적시에 이루어지도록 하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중국의 타이완 침공 가능성을 염두에 둔 법안인데 타이완은 물론 역내 동맹국들에 대한 미국의 무기 수출을 원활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공화당의 영김 하원 의원이 지난 1일 대표 발의한 무기 수출 납품 법안입니다. 법안은 타이완과 인도태평양 지역 동맹국들에 대한 미국의 방산물자 이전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And I believe, and so does Congress, and so did the previous Democrats.
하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인 마이클 맥카울 의원과 아태소위 공화당 간사인 스티브 셔우드 의원도 법안 발의에 참여했는데 미국의 방산무기 수출 거래 전 과정에 걸쳐 관련 물자 전달 상황을 추적하고 인도 지연 문제에 대한 해법을 찾도록 하는 등 미국의 역내 원활한 무기 수출을 촉진하겠다는 겁니다.
They've decided that he's guilty, regardless of what.
법안은 특히 의회의 인식 조항을 통해 전 세계 미국의 동맹국과 파트너국들에 대한 방위 요구를 우선시하는 것은 국가안보의 우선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Congressman John Lewis was a great champion of America. We're bringing together leaders from more than 100 countries alongside activists challenges that matter most. That's why we meet.
또 상호 운용할 수 있는 방어 체계를 위해 핵심 파트너국들을 지속해서 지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면서 특히 집단적 안보협정과 영토 보전, 공식적으로 인정된 해상 경계선에 대한 미국의 헌신을 지속하기 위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법안은 2017년 10월 1일 이후 승인된 모든 방산물자 이전과 관련해 국무장관과 국방장관이 공동으로 의회에 보고서를 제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타이완과 일본, 한국, 호주, 뉴질랜드에 대한 방산물자 이전 승인 목록을 보고서에 포함했는데 보고서에 명시하도록 한 방산물자는 총 2,500만 달러 이상인 경우에 해당되며 이중 전달이 완료되지 않은 물자의 경우 완료 예상 일정과 변경사항 등 추가 세부 내용을 구체적으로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물자 전달이 지연되는 경우 지연 이유와 이전을 가속화하는 방안을 찾고 동시에 차선책으로서 해당 국가의 중간 단계의 방위 역량을 제공하는 것과 관련해 실행성과 타당성을 검토해 보고서에 기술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법안 발의 후 성명을 통해 미국의 언행은 동맹국들로부터 신뢰받고 적국들을 두렵게 하며 강력하고 단호한 행동이 뒤따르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开 展实战 化军事训练。
이어 무기 수출 납품 법안은 중국이 공격성을 심화할 기회를 엿보고 있는 상황에서 타이완과 역내 다른 동맹국들이 미국으로부터 구입한 방산물자가 가능한 한 효율적으로 추적되고 인도될 수 있도록 보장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원 공화당 의원들의 이번 법안은 미국 의회 내에서 중국의 타이완 침공 우려가 커지면서 역내 동맹국들과의 방위 협력과 무기 수출을 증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나와 주목됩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 하원 의원들이 인도태평양 지역에 대한 미국의 관여를 늘리고 이런 관여 방안을 구체화할 것을 행정부에 요구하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미국 하원 외교위 아태소 위원장인 아미베라 의원과 공화당 간사인 스티브 샤봇 의원이 최근 공동 발의한 인도태평양 관여 법안은 대통령의 예산안 제출 시점에 맞춰 국무부가 인도태평양 전략에 따른 정책 목표 달성에 필요한 재원과 비용을 평가해 관련 보고서를 의회에 제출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법안은 이런 평가가 향후 5년 범위를 포함하고 역내 국가들에 주재하는 미국 대사의 견해도 반영하도록 했으며 바이든 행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과 향후 미국 대통령이 발표하는 인도태평양 역내 전략을 이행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명시했습니다. 법안은 나아가 동아태 지역과 남중부 지역을 담당하는 국무부 부처가 인도태평양 전략에 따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5년 단위의 원칙과 연간 목표 달성 계획, 역내 외교적 재원 평가와 함께 지역별 우선순위, 그리고 이에 따른 외교 인력 할당 등을 상세히 평가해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우즈라 제야 국무부 민간안보 민주주의 인권 담당 차관은 1일 조태용 주미 한국대사를 국무부 청사에서 만난 뒤 공통 관심사안에 대한 상호 협력 증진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야 차관은 이날 트위터에 조태용 대사와 만난 사진을 올리며 이같이 밝히고 미한 경제안보 협력 관계와 인권, 민주주의 정상회의 공약 이행 등이 포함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조태용 대사도 이날 페이스북에 제야 차관을 부임 인사차 만났다고 밝히고 한국과 미국은 민주주의와 인권 분야에서 필수 불가결한 파트너이며 윤석열 정부와 바이든 행정부가 이런 보편적 가치에서 같은 지향점을 공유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북 제재 위반 전력이 있는 북한 선박들의 중국 광물 항구 입출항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 미국 재무부가 불법 활동을 지적했던 일부 선박들은 이름을 바꾼 채 이 항구를 드나들고 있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중국 산둥성에 위치한 룽커우항 일대를 보여주는 5일자 마린 트래픽 지도입니다. 여러 선박들 사이에 북한 깃발을 단 선박 8척이 보입니다. 이 중 태원산호와 연풍 3호, 부해호 등 3척은 부두에 정박한 상태고 두루봉호와 철봉산호, 자이저우 1호, 황금평호, 자성 2호 등은 입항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룽커우항은 석탄 등 여러 광물 야적장이 설치된 광물 취급 항구로 과거 북한 선박이 석탄 등을 싣고 나른 의혹의 항구입니다.
유엔 안보리가 지난 2017년 북한의 핵과 미사일 실험 이후 채택한 결의 23715를 통해 석탄 등 북한의 광물 수출을 전면 금지했는데 이 같은 북한 선박 8척의 중국 광물 항구 출현은 일반적인 현상은 아닙니다. 앞서 지난달에도 북한 선박 7척이 룽커우항에 나타나는 등 최근 이 일대에 의심스러운 항적이 꾸준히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룽커우항에서 포착된 북한 선박 중에는 과거 제재 대상에 올랐던 선박이 이름만 바꿔 다시 등장한 것들도 있습니다. VOA가 유엔의 선박 검색 자료를 확인한 결과 철봉산호는 지난 2017년 11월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의 제재 대상으로 지목됐던 릉라 1호였으며 연풍 3호도 2019년 3월 재무부와 국무부, 해안경비대가 공동 발행한 대북제재 주의보에 이름을 올렸던 가림천호였습니다. 두 선박 모두 재무부의 조치 이후 불과 한 달 만에 이름을 현재의 철봉산호와 연풍 3호로 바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부해호는 불법으로 석탄을 선적한 사실이 2020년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의 연례 보고서에 의해 지적됐으며 자이저우호는 지난 2021년 3월 중국 닝보 저우산 일대를 항해하면서 북한 선적 선박이란 사실을 숨긴 것이 드러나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2017년 유엔의 석탄 금수 조치가 취해진 직후 석탄 수출을 일부 줄이는 모습을 보였지만 2019년을 전후해 이전의 활기를 되찾은 모습이 민간 위성사진 등을 통해 확인됐습니다. 미국 정부는 2020년 북한의 불법 해상활동에 대한 주의보를 통해 북한이 2019년 한 해 동안 370만 톤 상당의 석탄을 불법 수출했다고 밝혔으며 유엔 전문가 패널은 2020년 9월부터 2021년 8월 사이 북한이 64차례에 걸쳐 55만 2,400톤에 달하는 석탄을 중국 근해와 항구로 운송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 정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케네스 배 씨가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로 소장을 송부할 수 있게 해줄 것을 법원에 요청했습니다. 배 씨 측 변호인은 지난달 30일 재판부에 제출한 현황 보고서에서 지난해 1월 미국 우체국을 통해 송부한 소장의 배송 완료 여부가 여전히 확인되지 않고 있으며 국무부를 통한 소장 전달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1991년부터 미국 뉴욕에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가 설치돼 운영 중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재판부가 북한 대표부로 소장을 전달하라는 명령을 국무부에 내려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앞서 북한에 2년 넘게 억류됐다 풀려난 배 씨와 그의 가족 등은 지난 2020년 8월 억류 당시 정신적, 신체적 고통에 대한 책임을 묻는다며 미국 워싱턴 DC에서 북한 정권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는데 북한에 우편물을 배송해온 우편물 서비스 업체 DHL이 2020년부터 유엔이 아니거나 비외교적 목적의 우편물에 대한 북한 내 서비스를 중단하면서 배 씨 측은 북한에 소장을 전달하는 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은 한국 해양수산부 공무원 피격 사건과 관련해 유엔이 국제사회의 관심을 환기시키고 관련 정보를 공개하도록 남북한 정부를 압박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8월 퇴임을 앞둔 퀸타나 보고관은 4일 VOA와의 인터뷰에서 유가족은 고 이대준 씨 피격 사망과 관련한 진실을 알 권리가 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퀸타나 보고관은 또 북한이 7차 핵실험을 감행하면 외부와의 소통 채널을 열 수 있는 모든 기회가 사라져 북한 인권 상황에 재앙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인권 변호사 출신인 퀸타나 보고관은 북한의 반인도 범죄를 국제형사재판소 ICC에 회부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실제적으로 기소가 진행되기 전에 ICC 검찰부가 북한 관련 사건 파일을 만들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